반갑습니다. 가인지 경영자 그리고 직원 여러분. 입사한 지 5개월 만에 휴직을 신청하는 팀장 어떻게 해야 됩니까? <laughs> 뒤집어 보면 입사한 지 5개월 만에 휴직을 신청할 수밖에 없는 그 팀장의 개인적 상황도 굉장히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질문 들어온 것 중에요. 입사한 지 5개월 만에 그 다이어트와 건강, 체력 강화를 위해서 3개월 휴직을 신청을 한 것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굉장히 서로가 힘든 상황이죠. 최근에 이런 경우 꽤 많죠. 꽤 많습니다. 근데 일단 현재 입사한 지 5개월 만에 3개월 휴직을 신청했다 이 말은요, 퇴사하겠다 이 말입니다. 퇴사하고 싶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미안하니까 말 못하는 거예요. 게다가 그 이유가 체력이 좀 힘들다, 다이어트 하고 싶다 이런 이유는 글쎄요, 지금 아픈 거예요. 힘들고 여러 가지가 지금 힘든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받아들여지면 휴직으로 가는 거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최악의 경우는 난 퇴사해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 이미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미 이런 상황이라면 그건 받아들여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 안 받아들여주면 퇴사하는 거고요. 태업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건데, 저는 이제 뒤집어서 보면 채용할 때 어떠해야 되고 직원들이 이러이러한 신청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어떠해야 되는가, 이런 관점에서 이 질문을 다뤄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기준을 좀 마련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회사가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장기 근속자에 대해서 포상해주고 휴가도 보내주고 어떤 경우에는 30%, 50% 이렇게 보장해주면서 경우에 따라서는 몇 달씩 쉬게 해주잖아요. 안식년 휴가도 있고 장기 근속 휴가제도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게 왜 있는 것 같으세요? 뒤집어 보면 7년 근무하면 한 달 유급휴가 준다. 이 말은 7년 정도는 일해야 한 달 쉴 수 있는 기간이 있어. 그 전에는 말도 꺼내지 마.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뒤집어 보면 그렇습니다. 또 직책수당을 주거나 팀장을 임명하거나 승진식을 하거나 또는 중요한 직책을 임명할 때 박수 쳐주고 한다거나, 이것도 뒤집어 보면 새로운 직책을 맡거나 일정 정도의 승진 요건을 갖추었을 때라야만 회사는 축하해주고 보상도 더해줄 거야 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모든 것은 뒤집어 볼 때 반대적 의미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 내에서요, 이 휴직의 문제나 휴가의 문제나 혹은 개인적 어떤 그 상황적 필요를 응해주는 회사의 기준들이 먼저 좀 있어야 됩니다. 어떤 회사든지 간에 조직이 커감에 따라서 강력한 원칙이 필요합니다. 그 원칙에 의해서 파생되어지는 각각의 규정들이 생겨나죠. 그런 것들이 명확해야, 아, 내가 회사에 뭔가 요청하거나 요청하지 않을 때 이것이 받아들여지겠구나, 받아들이지 않겠구나 라는 것이 서로가 서로를 위한 하나의 어떤 룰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이 초기에 좀 명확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입사한 지 5개월 만에 3개월 휴직을 신청하는 것, 아, 그거 좀 이상한 거네. 이거 뭐에 근거한 겁니까? 어디 규정에 있습니까?
없어요. 모두가 어떤 컨센서스가 있는 거거든요. 원칙과 철학이 있는 거거든요. 마지막으로 좀 보셔야 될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채용하거나 직책을 임명하거나 승진할 때 그 근무의 지속 가능성을 어느 정도는 좀 봐야 됩니다. 근무 지속 가능성, 굉장히 중요한 개념인데 요즘은 장기 근속이라고 보기보다는 근무 지속 가능성입니다. 어떤 사람을 뽑을 때 기대하는 어떤 역할이 있습니다. 그 역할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냐라고 하는 측면을 봐야 돼요. 예를 들어서 회사에 상품 MD를 뽑는다. 그러면 잘 생각해 보세요. 상품 MD가 한 1년 일하다가 그만두면 될까요? 아니죠. 한 3년은 일해야 될 겁니다. 컨설턴트를 채용한다. 3년으로도 안 돼요. 이 사람 한 5년에서 그 이상 일할 사람을 뽑아야 돼요. 그런데 콜센터 직원을 뽑는다. 그러면 입사한 지 한 2, 3일이면 어느 정도 수준에 올라와야 되고 그냥 몇 달 일하다가 그만두어도 그 지속 가능성 면에서는 큰 문제가 없어요. 맥도날드에서 햄버거를 굽는 사람을 뽑는다. 한 달 일해도 되잖아요. 그래서 어떤 일을 채용을 할 때, 어떤 일을 뽑을 때에 그 사람의 지속 가능성, 근무의 지속 가능성을 좀 봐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채용할 때 가정 환경을 묻는다거나 이런 거 상당히 제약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근무의 지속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는 그 직업안정법에 문제가 없는 거예요. 채용절차법에 문제가 없는 범위 내에서 근무 지속 가능성을 확인할 만한 질문을 한다거나 자연스러운 대화를 통해서 아, 이 사람이 얼마나 지속 가능한 근무를 할 수 있는가, 신체적으로는, 체력적으로 문제가 없는가, 스트레스 관리에 문제가 없는가, 가정 환경이라든가 여러 가지 주변 환경들이 갑자기 이사를 하게 되는 상황이 된다거나 가정에 큰 변수가 앞으로 닥쳐 있다거나 뭐 이런 요소가 생기면 근무 지속 가능성 면에서 굉장히 좀 부족한 면이 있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조금 보면서 뽑아야 되고, 또는 헤드헌팅을 하거나 경력직을 채용할 때는 그런 요소들이 더욱더 강조되어지는 것이죠. 이런 요소들이 사전에 하나의 율법으로서 존재해야 이런 입사한 지 5개월 만에 <laughs> 3개월 동안 좀 몸이 아파서 쉬어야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굉장히 어려움이 되는 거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일을 하면서 지역 의료보험에 속해 본 적이 딱 3일 있어요. 나머지는 다 <laughs> 직장 의료보험이었는데 제 주변에 일을 하다가 휴직도 하고 휴가도 갔다 오고 막 이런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일을 하고, 제 마음속으로 상당 기간은요 약간 손해 감정이 들더라고요. 나도 좀 쉬면서 일할 수 있는 환경이 되면 좋겠다. 아니, 저는 열심히 일해야만 제 생계를 유지하고 가족을 꾸려야 했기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만, 한편으로는 회사에 나와서 출근해서 하다 보면 어떤 사람은 한참 쉬었다 나오고, 이 사람은 뭐 아프다고 쉬었다 나오고, 이 사람은 뭐 한다고 뭐 어디 뭐 공부하러 갔다 온다고 쉬었다 나오고 하는 사람을 볼 때 약간 손해 감정이 들 때가 있었어요. 근데 반대로 회사에서는 지속적으로 저처럼 오랫동안 꾸준히 일해왔던 사람들이 보다 더 회사에서 중요한 일을 맡게 되고, 어떤 역할을 할 때 오랫동안 이렇게 지속 근무했던 사람들이 중심축에 서게 되고, 이렇게 회사에서 자연스럽게 그렇게 능력 위주로 움직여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회사 내에서요, 가능한 개인적 상황과 필요에 의해서 다른 일을 봐야 되는 사람 대비해서 온전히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측면들을 회사에 집중하는 그런 사람들이 중심축에 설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장치, 이런 부분들도 충분히 고려하셔서 어쩔 수 없이 개인적 상황에 의해서 휴직이나 휴가를 내야 되는 사람 너무 뭐라고 안 됩니다. 그의 삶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게 해줘야 돼요. 그러나 조직 내에서는 지나치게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늘어나 버리는 상황이 되면 또 운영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중심축은 회사에 집중하고 회사를 어떤 우선순위로 두고 일해왔던 사람들이 중요한 역할과 책임을 맡도록 해주고 또 거기에 맞는 인센티브 형태를 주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나름대로 다양성을 또 인정해주는 그런 형태로 조직을 운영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이런 상황이 나왔다면 퇴사를 염두하고 하는 말이기 때문에요. 그런 사람을 보고 퇴사해도 어쩔 수 없다라는 마인드라면 모르겠지만 이런 상황이라면 부응해주고 거기에 맞춰서 충분히 쉬게 해주고 다시 왔을 때 다시 뽑는다라는 느낌으로 그 사람을 다시 역할을 주고 그렇게 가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영자의 실력이 조직의 실력이고요. 직원의 실력이 조직의 미래입니다.
Business is love.